또, 저희를 위한 자비의 셈이신 예수 성심에서 세체결을 나온 거룩한 피와 물이시여 저는 다 신겨있다 갑니다. 이미 모든 일이 다 이루어졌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성경말씀이 루어지게 하시려고 목마르다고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 바사순에게 부탁하셨다. 목마르다. 나는 영혼들의 구원을 목말라 한다. 요원들을 구하기 위해 나를 도와다오. 너의 희생을 나의 순환에 기념시키고 천상 아버지께 죄인들을 위해 그 희생을 바쳐라. 죄인들을 대신해 나의 자비를 청하여라. 나는 그들의 구원을 간절히 원한다. 주 예수님, 저희는 주님의 원의를 이루어 드리기를 바랍니다. 주님, 폭력적인 무신론자들, 낙태하는 사람들, 여러 가지 중독에 사로잡힌 사람들, 냉담자들, 불신과 절망에 깊이 빠진 영혼들에게 회개하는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죄로 룽진 영혼들을 주님 성심에 서흘러 나오는 피와 물로 깨끗이 씻어 주시고, 하느님의 생명과 평화로 채워 주소서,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신자도 주님께 봉호 나오며, 저희 개인적 지향도 응원합니다. 하늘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은 저희에게 용하여라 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에서 구하소서. 아멘. 한쪽에게도하신 말이 아닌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영주여 부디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천주의 찬조주를 사는 믿나이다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마리아께 대변하시고 본처 분라도 통찰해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산나의 주군들 가운데서 구하라시고 하늘에 올라 천능하신 천주 성부 올편에 앉으시며 그리로 부터 사리와 주군이를 십팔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이루며 얼카고. 모든 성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의 도 몸과 피 영웅과 신성을 바친 아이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예수님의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예수님 예수님의 을 보시고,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의 수난을 보시고, 예수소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세상의 예수님의 을 보시고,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의 예수님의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리와 온 세상에 자기를 베풀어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리와 예시님의 u 와을세시고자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을 보시고 와온세상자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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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푸소서 저희와 온, 예수님의 예수님의 저희와, 저희와 온 세상의 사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베푸소서. 온 세상의 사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베푸소서. 온 세상의 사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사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금 죄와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과 신성을 가진 나이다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So you are on s a t a 저희와 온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아버지. 저희가 지금 죄와 온 세상의 죄를 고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원과 신성을 가시나이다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 저희와 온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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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와 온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저희와 온세상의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보시고 저희와 온세상의자 y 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 i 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 i 를 베푸소서 영 Pussosa, y e 지 you may sooner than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영광과 신성을 다시 날아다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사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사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자기와 온 세상의 소서 예수님의 을 보시고 자기와 온세상소서 예수님의 을 보시고 와온세상소서 예수님의 을 보시고 와온세상소서신 하나님 찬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